영상만 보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, 고슴도치 핸들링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고슴도치를 분양받으시고 핸들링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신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. 보통 고슴도치는 베이비 때 자주 만져주면 핸들링이 수월합니다. 하지만 개월수가 높은 아이들은 핸들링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고슴도치는요, 핸들링을 무조건 해야지 사람과 교감이 됩니다. 하지만 핸들링을 안 하실 경우에는 그냥 관상용밖에 되지 않아요. 고슴도치 핸들링 방법을 직접 보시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고요. 이제 핸들링이 저번에 말씀드렸다 칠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어요. 백 퍼센트 같은 경우는요, 자주 교감을 해야지 핸들링이 됩니다. 이제 이 아이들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츄랑 피카츄입니다. <laughs> 자, 고슴도치 같은 경우는 지금 야행성이에요. 지금 낮이기 때문에 이렇게 잠을 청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자고 있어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만지려고 하면 아, 진짜 아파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이렇게 가시를 세우기 때문에 바로 만지기는 좀 어려워요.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만질 때 튀기는 게 있어요. 튀길 때 이쪽에 튀길 때 이 살결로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얼굴을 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손을 올리는 거예요. 이렇게 손으로 올리셨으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계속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예, 와봐 좀. <laughs> 이렇게 손으로 자주 왔다 갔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아이는 <laughs> 어, 핸들링이 돼 있기 때문에 가려고 하질 않네요. 너무 귀엽죠? 가시를 세우지 않은 애들은 이렇게 가시를 만져도 따갑지가 않습니다. 예. 우리 라이츄도 라이츄예요. 어, 얘는 수컷이고 수컷이 라이츄로 지을게요. 이렇게 정말 경계를 안 한 애들은 이렇게 가시를 만져도 그렇게 따갑지도 않아요. 고슴도치 같은 경우에는요, 이렇게 코 만지는 걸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어요. 하지만 핸들링이 된 아이는 이렇게 뭘 만져도 그냥 그러려니 해요. 또 이제 고슴도치를 성별을 구분하실 때는 이렇게 얘는 암컷입니다. 이렇게 붙어, 수컷은 생식기가 벌어져 있어요. 햄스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경계심이 워낙 없는 아이라 <laughs> 너무 귀엽네요. 아, 이렇게 고슴도치도 핸들링이 되면 정말 귀여운 아이입니다. 이 아이들은 이제 사료를 주면 이렇게 사료를 먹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음, 이제 먹죠. <laughs> 고슴도치도 이렇게 핸들링이 돼야지 이제 교감이 잘 되는 아이들이에요. 고슴도치 키울 때 무조건 핸들링은 무조건 해주세요. 얼마나 귀여운 아이들인데요. 고슴도치 쉽게 보지 마시고요. 핸들링만 잘하시면 정말 교감이 잘 되는 동물입니다. 고슴도치는요, 단독 생활을 많이 하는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외로움을 많이 안 타는 동물로 알려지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일단은 주인이 많이 놀아주시고 교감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고슴도치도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동물입니다. 그냥 분양만 받지 마시고요. 핸들링 꼭 성공하셔서 이쁘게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.